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부산에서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데 역사를 돌이켜보면 부산도 디비짓다. 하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제가 부산도 하겠습니다. 부산도! 부산도! 부산도!
조국 대표는 해운대구 센텀시티역에서 출근길 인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친윤 인사 주진우 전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이 출마한 지역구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독재 정권 하에서 우리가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데 역사를 돌이켜보면 군사 독재 정권도 우리 부산 시민들이 일어나서 해결을 했습니다. 그 뜻을 되살리기 위해서 이곳 부산에서 시작을 하고 위로 대구로 대전으로 서울로 오늘 올라갈 것입니다. 동남풍을 일으켜서 전국으로 이 동남풍을